안녕하세요. 공주의 남자입니다.
공주의 남자입니다.
김종서의 아들, 막내 아들 역할을 맡은 김승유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극 중에서 수양대군의 장녀인 세령이 역할을 맡았고요. 승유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빠지게 되는 여인입니다.
네, 저는 경혜공주 역할을 맡은 홍수현이고요. 저도 문종의 딸이고 또 단종의 누나인 실존 인물이고요. 당돌하고 많은 걸 가진 공주에서 노비로 되는 좀 그런 비운의 공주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.
양반가의 자제인 정종 역할을 맡고 있고요. 뜻하지 않게 옆에 있는 경혜공주와 혼인을 합니다. 하지만 그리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지는 못하는 그런 좀 약간은 못난 남자 역할을 맡았습니다.
신면 역할을 맡은 송종호라고 합니다. 제 역할은 가장 절친인 승유의 여인인 세령을 사랑하게 되고, 그리고 저희 가족과 그리고 저희 그 시대에 맞춰서 가려는 그런 뜻이 달라서 승유와 벌어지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.
아주 저는 똑같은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귀공자. <laughs>
완조남이래요, 완전.
완벽한 조선의 남자. <laughs>
완조남. <laughs> 네. 더할 나위 없이 완조남이신 것 같아요. 네.
얼마 전에 그 세령과 승유랑 이제 셋이 같이 촬영을 하는데 두 분은 굉장히 많이 친해지셨나 봐요. 그래서 두 분이 커플 선풍기를 틀면서 <laughs> 시원하게 그래서 서로 얘기를 잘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저 뒤 멀찌감치해서 그 모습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. 여기 포스터에 나온 것처럼 정말 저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촬영장 가면 씁쓸하고 <laughs> 그런데요. 앞으로 이제 좀 많이 친해져야죠. 이제 친해져서 촬영장에서 즐겁게 재밌게 촬영하겠습니다. 네.
어허. <laughs> 좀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로맨틱한 뭐 그런 뭐 데이트 씬이라든가 그런 게 좀 더 이렇게 좀 나와줬으면 했는데 그 초반 한 3부 정도까지 나오고 그 뒤로 조금씩 어두워지는 것 같아서 네, 좀 달달한 로맨틱한 부분이 좀 더 나왔으면.
그러니까 1, 2, 3부를 꼭 열심히 챙겨보셔야 된다는 네, 말씀을.
네.
네. 말 타면서 가까이 지내게 되는 것 같아요. 더 극중에서. 네.
공주의 남자 7월 20일 첫 방송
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자, 이제 가운데.